우리 사회는 이제 저부담 저복지 사회인데 고부담 고복지 사회로 가야 됩니다. 어떻게 가능한 재원을 추가로 만들어가면서 복지를 늘릴 것이냐, 우리 과제잖아요. 예.
저희는 증세 필요 없다고 보죠. 왜 증세가 거의 필요 없냐 하면요. 매년 복지 예산이 한 11.9% 정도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 추세는 거의 평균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좋죠.
아니, 재원을 만들어서 해야 된다니까요. 결국은 많이 가지고 많이 소득받는 사람들의 부담을 더 이상 지지 않겠다, 이 얘기거든요.
네, 이 기본소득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전 국민 개인에게 자격을 따지지 않고 그리고 일정 금액을 정기적으로 현금으로 지급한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조금 어렵게 얘기하면 개별성, 뭐 보편성, 무조건성, 정기성, 그리고 또 현금 지급의 원칙, 뭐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기본소득 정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 저기 보면 하나 빠진 게 있어요.
어떤 게 빠졌습니까?
충분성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기본소득은 기초적 생활을 유지할 만큼 충분해야 된다.
충분한
충분하지 않으면 기본소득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제가 예를 들면 1년에 50만 원 정도 전반기 25만 원, 후반기 25만 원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효과를 봤으니까 1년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하면 경기 진작 효과가 있지 않냐. 개인의 소득도 늘어나고 소득 불평등도 좀 완화해 줄 수 있지 않냐 했더니, 아니 그게 무슨 기본소득이냐고, 한 달에 4만 원짜리가 뭐 한 달에 <laughs> 8만 원짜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또 다른 각도에서 코멘트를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요즘에 이재명 지사님 이런 토론 이제 많이 하시잖아요.
네.
보면은 복지적 측면은 거의 언급을 안 하시고 경제 효과에 대해서만 지금 굉장히 앞장 세워서 설명을 하시려고 노력하시거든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파 아니냐? 네? 이 어려운 사람 도우려고 하는 제도였는데 원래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희가 주장하려고 하는 이 안심소득, 우파 버전의 기본소득이 비교 우위에 있다. 개념 설명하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이 보드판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한 4개 정도 하면 아마 완벽하게 개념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게 연소득이 일정액에 미달하는 가구, 그러니까 소득이 적은 분들에게 그 미달 소득의 일정 비율을 현금으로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 표를 보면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밑에 연두색 부분이 저소득층이 번 돈, 노력해서 번 돈 내지는 정부에서 보조한 돈까지를 합한 거라면, 그 위에 이 노란색 부분, 이 부분이 정부 예산으로 지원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되는데 분명히 중요한 것은 이 차등 지원이라는 게 이제 이 그래프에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연소득이 4인 가족 기준으로 6천만 원이 넘는 게 가구는 지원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설정을 하고, 많이 못 버는 분들일수록 지원이 많이 가는 설계가 됐다는 거고요. 핵심은 차등 지원한다는 것이고, 기준소득을 넘게 버는 가구는 지원이 없다. 이게 가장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기본소득과 개념이 다른 겁니다.
어떻게 보면 큰 틀로는 전체를 지원할 건지 아니면은 선별해서 집중적으로 지원할 건지 요 차이가 아닐까 싶은데.
근데 뭐 저런 새로운 이제 설계를 할 수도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 진짜 근본적으로 고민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있는 돈을 쓰는 거라면 없는 사람한테 주는 게 맞아요. 그런데 만약에 새로운 재원을 만들어야 된다면 결국 증세를 해야 되고요. 증세를 하는 사람들과 세금을 더 내는 사람들과 혜택 받는 사람들이 다르면 조세 저항이라고 하는 게 생기죠. 왜냐하면 세금을 더 내도 자기한테 혜택이 없는데요. 저거는 예를 들면 있는 재원을 쓸 때는 유용해요. 근데 없는 재원을 만들어서 가야 된다면 사실은 재원을 만들 수가 없죠. 그래서 사실 저게 매우 정의에 부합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실현 가능성이 매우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새로운 정책을 만들 때는 과연 그 재원을 만들 수 있느냐, 어디에 쓸 것이냐가 아니라 어떻게 그 돈을 만들 것이냐에 더 관심 가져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 경제 효과 부분에 집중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현금이 아닌 지역화폐로 지급해야 된다. 현금으로 지급한다면 거의 효과가 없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한마디로 말해서 돈 내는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서 중간소득 이상의 분들한테도 혜택을 줘야 된다는 논리신 것 같아요. 간단히 얘기하면. 그런데 그렇게 돈 내는 분들이 단순하진 않죠. 어떻게 보면은 그분들을 좀 바보 취급한다는 느낌도 전 들어요. 설계하신 거 보면 조금 주거든요. 그런데 그걸 조금 받기 위해서 나는 많이 내야 되거든요. 대부분의 봉급생활자들이. 그거를 논거로 제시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그건 좀 너무 쉽게 생각하신다. 그 정도 가지고 조세 저항이 줄어들까? 저는 늘 그런 생각이 들어왔습니다.
이 대전제가 있어요. 오 시장님이나 우리 박 교수님의 대전제는 증세하지 말고 현재 있는 재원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것이냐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실제로 뭐 두 분 다 아시겠지만 조세 부담률이 OECD 평균에 비해서 매우 낮죠. 그리고 사회복지 지출, OECD 평균으로 한다면 국민 총생산의 보통 한 22%쯤 되죠. 근데 우리나라는 11%가 안 돼요. 뭐 10점 몇 퍼센트 이런 정도란 말이에요. 우리 사회는 이제 저부담 저복지 사회인데 이제 중부담 중복지 또는 고부담 고복지 사회로 가야 됩니다. 북유럽처럼. 근데 못 가죠. 왜냐하면 증세 자체를 하면 엄청난 저항이 있습니다. 현 상태를 유지하면서 있는 재원을 어떻게 잘 쓰냐도 당연히 고민해야 되지만 국민들이 동의하는 하에 어떻게 가능한 재원을 추가로 만들어가면서 복지를 늘릴 것이냐, 이걸 고민해야 되거든요. 우리 과제잖아요. 모두가 동의하는.
그럼 안심소득을 하면은 증세는 필요 없는 건가요?
예.
저희는 증세 필요 없다고 보죠. 왜 증세가 거의 필요 없냐 하면요. 아까 저복지에서 중복지로 간다 그러셨잖아요. 지금 그 과정에 있는데 매년 복지 예산이 한 11.9% 정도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 추세는 거의 평균적입니다. 이게 이 제도를 지금부터 준비해도 2, 3년 뒤에 시행할 테니까 시행할 때쯤 되면 자연적으로 늘어나는 복지 예산이 한 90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그중에 절반만 써도 충분히 감당 가능하다.
해보는 거죠. 이렇게 하면 좋죠.
아니, 재원을 만들어서 해야 된다니까요. 기존에 있던 것들을 전환하고 더 이상 늘리지 말자, 증세하지 말자고 하는 것은 결국은 많이 가지고 많이 소득받는 사람들의 부담을 더 이상 지지 않겠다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게 기존의 복지를 대체하게 되면 사실은 이때까지 주장했던 정말 필요한 것을 골라서 주자라는 얘기에 반하는 거예요. 자기 모순에 빠지는 측면이 있죠. 그런데 더더군다나 이 새로운 제도, 안심소득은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을 더 집중 지원하는 거예요. 그것도 뭉뚱그려서. 예를 들면 그런데 어려운 사람도 차이가 있죠. 예를 들면 아주 건강한 사람도 있고요. 예를 들면 장애인도 있으세요. 아예 몸을 못 쓰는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들 일률적으로 똑같이 지금 취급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발생하죠.